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이 다른 나라들처럼 자기들에게도 왕을 달라고 요구했다고 배웠어.
맞아.
이에 사무엘과 하나님은 이 요구를 기뻐하지 않으셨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셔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셔. 이번 시간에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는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 먼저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인지 백성이 세운 왕인지, 이스라엘이 왕이 될 때 사울의 상태는 어떠했는지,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신명기에서 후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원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를 신명기 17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해 주셨어. 그중 첫 번째가 신명기 17장 15절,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라고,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이 뽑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었어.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의 왕과 같지 않기 때문이야. 이스라엘의 왕은 이 나라의 진정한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자기는 백성 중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일 높은 신하의 위치임을 알고 자기와 백성의 주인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만 섬기고 의지하고 살아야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야만 하는 것이야. 결국 사무엘상 8장 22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셔서 친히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어.
그죠.
사울은 백성의 요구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세운 왕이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뽑은 것도 아니고 본인 스스로 왕이 된 것도 아니고 사무엘이 뽑은 것도 아니며 하나님께서 친히 뽑으신 왕이야. 사무엘상 9장 1절부터 2절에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라고 사울은 베냐민 지파 기브아 출신으로 유력한 가문의 사람이었어. 사무엘상 9장 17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먼저 사무엘에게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될 것임을 가르쳐 주셨어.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신 후 사무엘상 10장 17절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라고 모든 백성들을 모이게 한 후에 사무엘상 10장 21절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라고 모인 그 자리에서 제비를 뽑게 하여 공식적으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어. 하지만 사울은 왕이 되기 전 다윗과는 다르게 훈련의 기간이 없었어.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후 오랜 망명 생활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견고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철저한 훈련을 잘 받았어. 하지만 이에 반해 사울은 사무엘상 9장 21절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라고 이 말씀은 그저 사울이 겸손해서 한 말이기보다는 베냐민 산골 가난하고 평범한 집안에서 그저 소박하게 농사를 지었던 농촌 청년으로 살아왔을 뿐 이런 중요한 훈련의 기간을 겪지 않았음을 알 수 있는 말씀이야. 또한 사무엘상 3장 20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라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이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치를 다스리는 사람, 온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임을 알고 있었어. 만약 사울도 하나님의 법과 종교에 대해 어느 정도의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면 당연히 사무엘을 알고 있었을 거야. 그렇다면 과연 사울은 사무엘을 알고 있었을까? 사무엘상 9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를 알 수 있어. 사무엘상 9장 5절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걱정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라고 사울과 사환, 곧 하인이야. 하인이 잃어버린 남나귀를 찾으러 다니다가 사무엘이 살고 있는 근처까지 오게 되는데 하인이 사무엘상 9장 6절에 그가 대답하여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하인은 하나님의 사람, 곧 사무엘이지, 그 사무엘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어.
하지만 사울과 하인이 나눈 대화를 보면 사울은 사무엘을 잘 모르고 있었음을 알 수 있어. 이처럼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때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를 알 수 있어. 사실 사무엘이 나이든 후 이스라엘을 이끌 만한 지도자가 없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정을 구했고, 이런 암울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왕을 세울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지도자로서 제대로 훈련받은 사람이 없었던 거야. 그러니 사울은 이런 상황을 잘 헤아려서 왕이 된 후에 더욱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야 했던 거야. 사무엘상 9장 16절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해야 할 일을 주셨어. 먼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는 사명을 주셨어. 또 다른 사명은 사무엘상 9장 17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라고 사사시대부터 제멋대로 살고 있던 백성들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주신 법과 질서를 가르치고 다스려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드는 것이었어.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이 있었어. 그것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의 신하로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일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친히 세우시고 사명을 주셨던 거야. 결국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이었어. 그러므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향해 나아가야 했어. 그렇다면 과연 주신 사명을 잘 사울이 감당했을까? 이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할 거야.